아, 곡궁 못 먹었어. 쓸지라도 먹어봅시다. 좋아요. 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냠냠. 벨트 하나랑 어 리븐? 자, 오늘 해볼 덱은 모르겠어요. 대충 나오는 대로 갑시다. 일단 리븐, 어, 요 리븐 살짝 땡기긴 하는데 좀 봐야겠어요. 곡궁이 안, 곡궁이 만약 안 나온다면 못 가는 거고. 야, 삼 코 두 개라 그런지 역시 좋긴 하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갑시다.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렙업해서 이기는 쪽으로 가. 그 다음 좀 생각을 좀 해보면 되니까. 와, 피 안 차는 거 봐, 리븐. 아, 뭐가 나올까? 궁금하네. 안녕하세요. 요거 먹어줍시다. 좋아요. 이야, 개생명체도 하나도 안 나왔어. 너무 아쉽다. 어? 싸움꾼? 지금 만약에 싸움꾼을 오지게 넣을 수만 있다면? 아, 가. <laughs> 야, 이겨 그냥 계속. 육 렙을 찍었을 게 아마 이기는 건 어렵진 아니, 아니할 것 같고. 와, 사, 사싸움꾼이라 미치고 날뛰죠. 초반에, 초반에 뒤에서 딜할 거 있고 사싸움꾼 나온 거면은 미쳤어요. 냠냠. Oh my. 어? 리신, 아니 리븐까지? 일단 리븐 이성이라 너무 베스트한데 지금? 아, 근데 템이 베스트하지 않아. 아이고, 사망각에 기사에 별의 보고 다 나왔네. 그렇지. 어, 쓰레쉬 끊어준 거 너무 베스트했고. 이 친구 나 너무 늦게 만났다. 와, 센 거 봐. <laughs> 나 왜 이렇게 센데? 솔직히 말해서 괴생명체 하나만 나와줘도 난리 브루스를 치긴 하겠다. 나 얘 만나면 지겠는데? 아닌가? 아예 바로 먹혔고. 죽으셔야죠. 아, 어쩔까. 어떤 게 재밌을까? <laughs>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아, 뭐가 재밌을까? 여기서 나오는 거 좀 보고 가야 되긴 하는데 확실히. 안녕하세요. 아무거나 리븐이라도 뭐라도 <laughs> 뭐라도 좀 줘라. 그래, 연운 먹어줍시다. 좋아요. 근데 괴생명체 중에 피드리든 뭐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좀. 눈은 들어가. 일단 눈은 들어가. 어차피 눈은 나중에 뺄 거니까 대충 들어가. <laughs> 냠, 바로 먹혔고.
일단 질 일은 일도 없다는 거. 찹? 아, 여기서 제발 쇼진 나오, 쇼진 나와도 베스트하긴 하다. 뭐라도? Oh my god damn it. 잠깐만, 이러면 야스오를 해도 되는 거잖아. 이러면은 야스오를 해도 된다는 마인드. 야스오한테 이걸 준다고 쳤을 때 가져가는 메리트가 좀 있을 거란 말이죠. 오케이, 일단 접수 완료. 우리 야스오 찍을 가, 갈 생각을 하자. 갑시다. 냠냠! 벨트? 나쁘지 않고. 오케이, 벨트 들어가고 돌려서 이거 야스오 이성 나올 때까지만 씁시다. 이렇게. 어, 너 세냐? 내가 보기엔 얘 별로 안 세. 일단 야스오가 평타 한 대에 무조건 이제 스킬을 쓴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야스오가 이제 평타 한 대에 무조건 스킬을 쓰면서 가져가는 방향으로, 그렇지, 요런 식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디 애매한가? 야스오 삼성 나오면 몰라 이거 혹시. 여든? 와, 일단 들어가. 오케이, 일단 너무 좋고. 이번에 용사냥꾼 같은 게 없어졌잖아, 그죠? 아, 옛날부터 좀 해보고 싶었긴 했었거든요. 와, 한 방에 죽는 거 보소. 야, 이거 마나도, 마나도 줄어드나? <laughs> 그렇지. 야스오 평타? <laughs> 야스오 무조건 평타. 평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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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쿠. 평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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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궁이지 이게. 야스오. 아, 근데 누누를 지금 빼면은 왠지 망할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자, 가져가 보자. 그래도 가져갑시다. 평궁 평궁. 와, 야, 데미지 좀 센데? 궁 평궁. 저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기네. 어, 괜찮은데? 이거 먹어줍시다. <laughs> 좋아요. 그냥 비싼 거 빼서. 아, 그러고 보니까 앞에를 가야 되는구나. 야, 하나도 안 나오냐?
반항하며 애써봤자
일단 요걸로 버틴다는 마인드로. 육 인도자는 나왔는데, 아, 아니구나. 오 인도자는 나왔네. Oh my god damn it. 버텨줘 얘들아. 어, 여길 맞았어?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거? 세상? <laughs> 나이스!
이제 좀 바꾸자. 바꿔 이제는. 아. 오, 야, 웬일로 템이 나왔대 여기서? 냠냠! 여론까지! 제대로 미쳤고. 오케이, 다이애나까지. 야스오 좀 잘 나와서 좀 좋겠는데? 나이스. 와, 지금 미쳤고. 제대로 좀 많이 미쳤고. <laughs> 어, 야, 많이 미쳤는데? 지금 아쉬운 건 리븐한테 템을 좀 못 넣어놔서 좀 아쉽네. 와, 그렇지. 평타. 그렇지. 평타 한 방에 무조건 사라지게 하는 마술. 고정. <laughs> 세요. 죽어버려. 이것만 가고 철갑을 갈까 생각 중인데. 아, 맞아버렸어? 야, 이거 평타 한 대 치니까 <laughs> 괜찮은데 솔직히 말해서? 눈은 이거 많이 차. 많이 찼어. 이거 봐. 평타 한 방에 몇, 몇이야 이거 이제. <laughs> 평타! 죽어버려. 미쳤고? 아유, 진짜 더럽게도 안 나오네. 리븐 나이스. 라스트. 아, 가자. 야스오 이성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니? 삼성? 나이스. 가자고. 팔고 여유가 없으니까 대충 갑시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리븐템만 좀 찾, 찾으면 되겠죠. 리븐템. 그렇지. 와, 이게 고정 데미지다 보니까 그냥 녹여버리네. 와, 이천? 미쳤어요? <laughs> 턱 죽어버려. 와, 요거 먹어줍시다. 요것은 리븐한테 대충 들어가고, 렙업을 해서 솔직히 다이애나 굳이 필요 없잖아. 렙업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는데 사실상. 기사? 기사 필요 없죠. 다 녹여버리죠 그냥. 기사 그냥 필요 없죠. 다 녹여버리죠. 오케이, 받았고. 자, <laughs> 기사 필요 없죠. <laughs> 기사의 카운터 야스오 아닙니까? 야, 이거 평큐 평큐 괜찮은데? 어, 야, 뭐야 이거. 엥? 안 되죠. <laughs> 삭제당했죠? 그대로 삭제가 당했죠, 누누. 야, 내 야스오 말도 안 되게 센데? 진짜? 미쳤는데 이거? 평큐 평, 평궁 평궁? 지금 얘를 빼고 누누를 빼고 삼철갑을 넣는 게 낫겠다. 누누 빼고 삼철갑, 삼철갑까지 가자. 자, 노틸. 아, 기병대까지.
어, 야, 이거까지 나왔어? 아니면 안 가요? 아, 노틸? 눈으로 빼고 얘를 이렇게 가져가자. 리신까지 삼성 만들 생각을 좀 해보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케이. 어, 야, 이걸 이게 됐어? 음, 까비. <laughs> 애쉬 어디 갔누? 우리 사랑스러운 애쉬 어디 갔어요? 톡, 톡 죽어버려. 야, 나 피백 우승인데 이거? 아니, 이거 피백 우승 이거 실화야? 이거 진짜 너무 세. 근데 요거까지? 이거는 아크샨까지. 두 번째냐? 아, 렐이 뛰었네. 그렇지, 바로 죽고. 어, 야, 얘가 됐, 얘가 됐어? 그렇지. 안 돼요. <laughs> 눈으로 들어가요. <laughs> 야, 이거 너무 센데 죽어버려! 자, 자, 여러분들 요거 하세요. 따봉.